밤마다 10번도 넘게 깨던 분이 단 하나의 습관으로 완전히 달라지는 걸 보셨다면 어떠실까요? 그것도 특별한 약이나 기계 없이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노후정보 시청자 여러분. 제가 30년 동안 수면과 노화를 연구하면서 정말 충격을 받았던 순간이 있었는데요. 바로 그 이야기부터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그분은 70대 중반의 할머니셨는데 저에게 오시기 전까지는 거의 매일 밤이 고문 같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새벽 2시, 3시, 4시마다 꼭 깨서 다시 잠들기까지 한두 시간씩 뒤척이셨다고 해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는 무겁고 온몸이 찌뿌둥하고 낮에는 졸음이 쏟아져서 일상생활이 힘드셨죠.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그분이 특별한 약을 먹은 것도 아니고 생활을 크게 바꾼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잠들기 전 발에 아주 작은 변화를 줬을 뿐이었어요. 그 작은 변화 하나로 첫날 밤부터 깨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고 일주일 후엔 아침까지 푹 주무시게 됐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밤에 자주 깨는 걸 그냥 나이 탓으로만 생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오해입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서 수면 패턴이 바뀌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하지만 밤마다 여러 번 깨는 건 절대 정상이 아닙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뇌 회복이 제대로 안 돼서 기억력 저하는 물론이고 면역력까지 떨어질 수 있거든요. 더 심각한 건 많은 분들이 이 문제의 진짜 원인을 모르고 계시다는 겁니다. 스트레스나 걱정 때문이라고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우리 몸에 아주 작은 신호들이 잠을 방해하고 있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특히 발에서 오는 신호들이 뇌를 계속 깨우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정말 드물죠. 그날 이후 저는 잠 이야기를 할 때 반드시 발부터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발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예민한 부위이고 여기서 오는 작은 자극들이 밤새 뇌를 괴롭히고 있기 때문이에요. 가족 중에 밤마다 자주 깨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야기가 정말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제 지인 중에 어머니가 계셨는데요. 예전엔 밤에 머리만 베개에 대면 바로 주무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새벽 두세 시만 되면 꼭 깨셨어요. 처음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며 넘기셨죠. 하지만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말하다가 단어가 잘 안 떠오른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밤마다 다리가 따끔거려서 잠이 깨는 것 같아. 긁고 나면 정신이 또렷해져서 다시 잠들기가 너무 힘들어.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순히 스트레스나 걱정 때문이 아니라는 느낌이 강하게 왔거든요. 그날 제가 어머니 발을 자세히 살펴봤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피부가 종이장처럼 건조해져서 거의 각질이 일어날 정도였어요. 발가락 사이나 뒤꿈치는 말할 것도 없고 발바닥 전체가 거칠거칠했습니다. 그때 저는 확신했어요. 잠을 깨우는 진짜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걸요. 그날부터 어머니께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를 제안드렸습니다. 잠들기 전에 발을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씻고 완전히 말린 다음에 얇게 보습제를 발라드렸어요. 그리고 부드러운 면 양말을 신고 주무시도록 했죠. 정말 작은 변화였는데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첫날 밤부터 깨는 횟수가 확연히 줄었고 일주일 후에는 아침까지 푹 주무시게 됐어요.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74세 김정숙 님이라는 분이셨는데요. 이분은 특히 겨울만 되면 밤에 잠을 못 이루셨어요. 그럭저럭 잤는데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부터 새벽마다 깨기 시작하신 거죠. 처음엔 단순히 추워서 그런가 보다 하고 이불을 더 덮으셨는데 오히려 더 답답해서 잠을 설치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김정숙 님께서 저에게 하신 말씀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박사님, 제가 자다가 깨면 꼭 발을 비비고 있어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발이 뭔가 불편해서 자꾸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이 말씀을 듣는 순간 저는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발의 온도와 습도 문제구나 싶었거든요. 실제로 살펴보니 김정숙님의 발은 차갑고 건조했습니다. 겨울철 실내 난방 때문에 공기가 건조해지면서 발 피부도 함께 말라버린 거였어요. 그런데 이렇게 건조하고 차가운 발은 우리 뇌에 계속 신호를 보냅니다. 뭔가 불편하다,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신호를 말이에요. 그러니까 깊은 잠에 빠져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김정숙님께도 똑같은 방법을 제안드렸는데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발을 따뜻하고 촉촉하게 관리하기 시작하신 후로는 겨울에도 푹 주무실 수 있게 됐어요. 특히 양말을 신고 주무시는 걸 처음에는 답답할까봐 걱정하셨는데 오히려 더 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중요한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께 닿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다른 분들의 밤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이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거예요. 첫째로는 밤에 깨는 진짜 원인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고, 둘째로는 오늘 밤부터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셋째로는 이런 작은 변화가 어떻게 전체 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게 되실 거거든요. 이제부터는 밤에 잠을 끊어버리는 원인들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대주제는 밤마다 잠을 깨우는 숨은 원인 6가지입니다. 첫 번째 원인은 발 피부의 극심한 건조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 발바닥에는 신경 수용체가 매우 많이 분포되어 있어요. 손바닥 다음으로 촉각이 예민한 부위가 바로 발바닥입니다. 그런데 이 부위가 건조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작은 마찰이나 이불과의 접촉에도 과도한 신호가 뇌로 전달됩니다. 잠들어 있는 뇌를 깨우는 거죠. 서울대 의과대학 수면연구팀의 2023년 연구 결과를 보면 60세 이상 성인에서 피부 수분도가 낮을수록 야간 각성 빈도가 유의미하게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발바닥 피부 수분이 30% 이하일 때 각성 빈도가 2배 이상 높아졌어요. 72세 김영호님 사례를 보면 매년 겨울만 되면 새벽 각성이 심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름에는 괜찮은데 건조한 계절만 되면 밤마다 서너 번씩 깨셨다는 거예요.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잠들기 20분 전에 발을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주세요. 그 다음에 수건으로 완전히 말리고 얇게 보습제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은 갈라진 상처가 있으면 자극을 피해야 한다는 거예요. 상처 부위는 피해서 발라주시거나 상처가 아물 때까지 기다리세요. 요즘 발이 자주 가렵지는 않으신가요? 이런 증상이 있으시다면 더욱 신경 써서 관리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발의 체온 저하 문제입니다. 우리 몸이 깊은 잠에 들기 위해서는 중심 체온이 적절히 내려가야 해요. 그런데 발이 차가우면 이 과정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체온 조절 시스템이 혼란을 겪는 거죠. 스위스 바젤 대학교 수면연구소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발 온도가 평균보다 높을수록 잠드는 시간이 현저히 짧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69세 이순자님의 경우를 보면 평소에 발이 차가워서 잠자리에 들어도 한참 동안 뒤척이셨다고 해요. 발이 시려서 이불 속에서도 발을 비비거나 다른 발에 대고 계시다가 그러다 보니까 잠이 확 깨버리는 일이 반복됐다는 거죠. 실천 방법으로는 얇고 부드러운 면 양말을 신고 주무시면 됩니다. 체온을 적절히 유지해 주거든요. 하지만 너무 두껍거나 조이는 양말은 오히려 각성을 유도할 수 있으니까 피하셔야 해요. 잠들 때 발이 차갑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특히 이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세 번째 원인은 밤사이 피부 자극입니다. 건조한 피부는 이불이나 침구와의 마찰, 심지어 공기의 움직임에도 민감하게 반응해요. 특히 겨울철에 난방을 강하게 틀면 실내 습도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이런 문제가 더 심해집니다.
건국대 의료원 피부과에서 실시한 한국 노년층 대상 조사에서는 겨울철 야간 각성 빈도가 다른 계절에 비해 40% 이상 늘어나는 것으로 확인됐어요. 75세 정동수님은 난방을 강하게 틀수록 오히려 잠을 더 설친다고 하셨어요. 따뜻해져야 잘 잘 것 같은데 실제로는 공기가 너무 건조해져서 피부가 예민해지더라는 거죠. 실천 방법으로는 침실 습도를 50에서 60% 정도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가습기를 사용하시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주의사항은 과도한 난방은 피하시라는 겁니다. 온도보다는 적절한 습도 유지가 더 중요해요. 겨울에 특히 더 자주 깨시는 분들이라면 이 부분을 꼭 점검해 보세요. 네 번째는 교감신경 과활성 문제입니다. 발에서 오는 지속적인 자극 신호는 우리 몸을 경계 상태로 만듭니다. 깊은 잠에 들기 위해서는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돼야 하는데 작은 자극들이 계속 교감신경을 자극하는 거예요. 연세대 의과대학 신경과 연구팀의 연구에 따르면 피부 수분 감소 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가 밤 시간대에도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66세 박미정님은 작은 자극에도 잠이 끊어진다고 하셨어요. 옆에서 남편이 뒤척이거나 밖에서 차 소리만 나도 벌떡 깨어버리신다는 거죠. 이런 분들은 평소보다 신경이 예민해진 상태일 가능성이 높아요. 실천 방법으로는 촉촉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발 관리와 함께 침실 환경도 조용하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주세요. 주의사항은 잠들기 직전에 자극적인 행동은 피하시라는 겁니다. 스마트폰 보기, 격한 운동, 흥미진진한 드라마, 시청 같은 것들 말이에요. 자다가 작은 소리에도 깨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관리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멜라토닌 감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양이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그런데 여기에 발에서 오는 자극까지 더해지면 상황이 더 악화됩니다. 삼성서울병원 수면클리닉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는 65세 이상 노년층에서 멜라토닌 감소와 야간 각성 증가가 밀접한 연관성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70세 최상훈님은 새벽 3시만 되면 어김없이 눈이 떠지신다고 하셨어요. 시계를 보지 않아도 시간을 알 수 있을 정도로 규칙적으로 깨신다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멜라토닌 분비를 자연스럽게 도와주는 환경을 만들어야 해요. 실천 방법으로는 어두운 환경과 적절한 체온 조절을 함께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 발 관리로 불필요한 자극을 줄이고 침실을 최대한 어둡게 만들어주세요. 주의사항은 밤늦은 조명은 피하시라는 겁니다. 화장실 갈 때도 밝은 불보다는 은은한 조명을 사용하세요. 잠자기 전에 스마트폰이나 TV 화면이 너무 밝지는 않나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수면 리듬 붕괴입니다. 작은 각성이 반복되면 뇌의 회복 과정이 계속 중단됩니다.
우리 뇌는 깊은 잠 상태에서 낮 동안 쌓인 독소를 제거하고 기억을 정리하는데 이 과정이 자꾸 끊어지면 인지 기능에 문제가 생겨요. 분당 서울대병원 신경과의 장기 추적 연구에서는 연속 수면이 깨질수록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현저히 빨라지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73세 문정식님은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걱정하셨어요. 며칠 전 일도 가물가물하고 사람 이름도 잘 기억이 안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몇 년째 밤마다 여러 번 깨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었어요. 실천 방법으로는 깨지지 않는 밤을 만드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발 관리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인 수면 환경을 점검해 보세요. 주의사항은 각성을 당연하게 여기지 마시라는 겁니다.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몇 년째 이런 밤이 반복되고 있으신 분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관리하셔야 해요. 이제 이런 원인들을 끊어내는 구체적인 방법을 자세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깊은 잠을 되찾는 발 습관 실천법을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발을 씻는 시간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잠들기 20분 전이 가장 적절한 타이밍입니다. 너무 일찍 씻으면 다시 건조해질 수 있고 너무 늦게 씻으면 각성 효과 때문에 오히려 잠드는데 방해가 될 수 있어요. 미지근한 물 온도가 중요한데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피하셔야 합니다. 실천 방법으로는 38도에서 40도 정도의 물로 2분에서 3분 정도만 짧게 씻어주시면 돼요. 혹시 발을 씻고 바로 잠자리에 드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러면 수분이 제대로 마르지 않아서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완전 건조도 매우 중요합니다. 수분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오히려 피부 자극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발가락 사이사이는 습기가 남기 쉬운 부위인데 이곳이 축축하면 밤새 불편감을 느끼실 수 있어요. 드라이어를 사용하실 때는 열을 약하게 설정해 주세요. 너무 뜨거운 바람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실천 방법으로는 부드러운 수건으로 발가락 사이까지 꼼꼼히 닦아주시고 필요하면 약한 바람으로 마저 말려주세요. 평소에 발가락 사이까지 제대로 말리고 계신가요? 바세린 사용법도 정확히 알아두셔야 해요. 핵심은 얇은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두껍게 바르면 끈적끈적해져서 오히려 불편하실 거예요. 발바닥 중앙 부위를 중심으로 동전 크기 정도만 발라서 부드럽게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 특히 뒤꿈치나 발가락 관절 부위처럼 각질이 생기기 쉬운 곳을 중점적으로 관리해주세요. 주의사항은 두껍게 바르지 않는 것이고 발가락 사이에는 바르지 마시는 게 좋아요. 습기가 차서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혹시 보습제를 아무데나 듬뿍 발라주고 계시는 건 아니신가요? 양말 선택도 생각보다 중요해요. 면 소재가 가장 안정적이고 통기성도 좋습니다. 합성 섬유로 된 양말은 습기 조절이 잘 안 돼서 밤새 불편하실 수 있어요. 조이는 양말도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발이 차가워질 수 있고 자국이 남을 정도로 조이면 그 자체가 자극이 돼요. 실천 방법으로는 얇고 부드러우면서 발목 부분이 너무 타이트하지 않은 면 양말을 선택하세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양말 자국이 선명하게 남지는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좀 더 여유 있는 사이즈로 바꿔보세요. 마지막으로 환경 조절입니다. 건조한 공기는 아무리 발 관리를 잘해도 피부 자극을 계속 만들어냅니다. 겨울철 난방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해요. 습도가 30% 이하로 떨어지면 피부가 급격히 건조해져요. 하지만 습도가 너무 높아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적당한 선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실천 방법으로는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침실에 걸어두시면 됩니다. 습도계로 확인해 보시면 50에서 60% 정도가 적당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마르거나 입안이 건조하지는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실내가 너무 건조한 상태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밤에 깨는 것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넘기면 문제는 계속 쌓여만 갑니다. 뇌 회복은 제대로 안 되고 기억력과 집중력은 점점 떨어지고 면역력까지 약해져요. 하지만 반대로 발에서 오는 작은 자극 하나만 제대로 관리해도 우리 몸은 다시 깊은 잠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 효과는 첫날 밤부터 나타나기 시작해요. 잘못된 상식부터 바로 잡아야 합니다. 나이 들면 밤에 자주 깨는 게 어쩔 수 없다는 생각. 이건 정말 위험한 오해예요. 물론 수면 패턴이 바뀌는 건 자연스럽지만 밤마다 여러 번 깨는 건 절대 정상이 아닙니다. 올바른 관리는 발과 체온, 피부 자극을 종합적으로 다루는 것이에요. 단순히 약을 먹거나 억지로 참는 게 아니라 근본 원인을 제거하는 거죠. 이 작은 차이 하나로 밤은 끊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수면 부족이 누적되면서 기억력이 점점 흐려집니다. 집중력도 떨어지고 감정 조절도 어려워져요. 더 심각한 건 면역력 저하로 이어져서 작은 감기에도 오래 앓게 되고 각종 질병에 취약해진다는 겁니다. 하지만 깊은 잠이 돌아오면 어떨까요? 머리가 맑아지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고 하루 종일 활기가 넘쳐요. 심지어 소화도 잘 되고 식욕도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오늘 밤 잠들기 전에 발을 미지근한 물로 깨끗이 씻고 완전히 말려주세요. 두 번째, 얇게 보습제를 발라서 촉촉하게 만들어주시고요. 세 번째, 부드러운 면 양말을 신고 주무세요. 이 세 가지만 해도 오늘 밤부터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새벽 각성을 부르는 또 다른 숨은 생활 습관들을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침실 온도와 습도, 저녁 식사 시간, 심지어 베개 높이까지도 우리 잠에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이런 이야기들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혹시 밤에 자주 깨시는 가족분이 계신지, 오늘 방법을 시도해 보신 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